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자, 오늘은 거북목에 정말 좋은 책 운동을 가르쳐 줄 거야. 정말 책 한 권이면 돼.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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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말이지. 정말 좋아 이거. 자, 그럼 한번 배워보자. 자, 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해. 그냥 머리 위에 이렇게 이렇게 책을 올려놓는 거야. 이렇게. 그냥 머리 위에 이렇게 책을 올려놓는 거야. 근데 만약 거북목이라면 어떻게 될까? 책이 이렇게 떨어지겠지. 괜찮아, 괜찮아. 떨어뜨려도 괜찮아. 자, 일단 책을 머리 위에 올려놓는 거야. 이렇게. 자, 그리고 어깨선 위에 귀가 있도록 목을 정렬시켜주는 거야. 자, 이제 놓는다. 자, 그리고 배에 힘을 줘서 몸이 흔들리지 않게 고정시키고 가슴을 쭉 펴주는 거야. 그럼 이제 머리와 어깨의 밸런스가 잘 맞고 정렬된 느낌이 느껴질 거야. 나 잘한다, 그치? 자, 앞으로도 움직여보고, 자, 왼쪽, 뭐 오른쪽 뒤로도 움직여봐, 이렇게. 자, 이렇게 책 운동을 해봤는데 이 목의 고유수용성 감각을 단련시키는 정말 좋은 운동이야. 하루에 딱 몇 분만 투자해줘. 알았지? 정말 어떤 울고 야!
나다 이 씹새끼야.
그럼 안녕. 요호호.